왕, 이 땅의 임금으로 등극하는 것을 바라는 거예요. 그게 당장에 나타나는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 가까이 왔죠? 그럼 예루살렘에 가서 임금이 되면, 예수님이 임금이 되면 당장에 이 나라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타난 것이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당장이라고 하는 단어가 파라크레마예요. 파라크레마. 이 파라는 옆에라는 뜻이고 크레마는 돈 또는 재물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당장에 나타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듯이 막 곧 나타난다, 금방 나타난다. 물론 단어상에 쓰임은 그렇게 쓰여요. 곧 오셨다, 어? 금방 오셨다. 이렇게 쓰이지만 그 단어 속에 의미하는 바가 있어요. 그게 뭐냐? 당장 임하는 게 뭐냐면은 옆에 있는 건 뭐냐면 비유예요. 비유. 하나님 나라가 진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 옆에 비유로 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이 세상이에요. 이 세상. 보이는 세상. 이 보이는 세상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 옆에 있는 거예요. 아셨어요? 네. 그러니까 보이는 것은 왜 보이도록 나타났을까? 이 세상에. 네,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는 뭐예요? 보이지 않는 나라죠? 네. 그런데 이들은 당장 임한 것을 원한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보이는 하나님 나라를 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나라의 왕이 되잖아요. 이스라엘의 왕이 되면 보이는 왕이 되죠. 보이는 나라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기를 바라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들을 생각해봐요. 우리들, 우리 각자에게 적용을 해보세요. 나는 당장에 그 나라가 나타나는 걸 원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네 천국이 네 안에 있다라고 그랬어요. 이미 우리는 천국이 있다니까요. 우리 안에 있다라니까. 그런데 당장에 나타나는 것이 뭐가 잘못됐어요? 이미 천국이 와 있는데 당장에 나타나는 게 뭐가 잘못됐냐고요. 그러니까 뜻이 그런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뜻이 당장에 나타나는 건 뭐냐면은 겉으로 나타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겉으로. 겉으로 나타나는 세상, 이 세상에 하나님이 왕으로 나타나기를 바라는 것. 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뭘까요, 그게? 오늘 비유가 전체 이 말씀 때문에 나온 비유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통치자가 되죠. 통치자가 돼요. 자, 그러면 그 하나님의 통치하는 나라가 도대체 어떤 나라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라고요. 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하고 있다라고 아세요? 이 보이는 나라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거 아시죠? 분명히 하셔요. 보이는 세상도, 우리나라도 그분이 통치하셔요. 우리 가정도 그분이 통치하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뭐라고 하신 줄 알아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라고 해요. 내 나라는. 그리고 자기가 죽으셔요. 죽으신다고요? 이거 굉장히 심각한 거 아니에요? 아니, 분명히 우리 가정도 그분이 통치하실 것이고, 나도 통치하실 것이고, 이 나라도 통치하실 거고, 북한도 다 통치하시고, 세계 모든 나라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 맞을 텐데 주님이 가시면서 뭐라고 하냐면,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하지 않았다. 내 나라는 여기에 속했다면은 12영이 더 되는 내 부하들을 불러가지고 작살낼 건데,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그럴까요, 하나님이?
자, 우리는 우리들도 깜빡깜빡 속는다는 거 아셔야 돼요. 우리들은 진리를 알고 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의 통치가 어떤 것인가를 몰라요. 모르면 아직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을 모르면 아직 진리를 모르신 거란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뭐냐? 이런 거죠. 이 세상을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은 사실인데 그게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분명히 다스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이건 내 나라가 아니야 그러는 거예요. 이거 심각한 거 아니에요? 이거 내 나라가 아니라니까? 그러면 나를 생각해봐요. 나 한 사람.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죠? 나를 인도해 갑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생각하면은 나 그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줄 아세요? 내 생활 문제, 내 겉의 문제, 내 감정 문제, 네? 내 의지, 내 의, 내 법, 요것을 하나님이 컨트롤하는 줄 알아요. 하나님이 거기에 초점이 있는 줄 안다고요. 이 세상 어떻게 사는 문제에 하나님이 초점이 있는 줄 안다고요. 아니, 하나님이 다스려 가요. 그건 사실이에요. 우리가 밥 먹고 자고 하는 의식주 문제도 하나님이 전부 이끌어 가셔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내 나라가 아니야 이런다니까. 그럼 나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생각과 똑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과 생각이 똑같아야 나도 진리가 안 사람이에요. 그러면 나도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맞아요. 아멘이에요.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요? 진짜 그렇게 하고 계시냐고요? 그럼 이 나라는 뭐예요? 그럼 이 보이는 나라는 뭐냐고요? 에? 그렇지. 그림자. 잘 말씀하셨어요. 모형이고 표적이란 말이에요. 표적. 예수님이 왜 죽으셨어요? 내가 표적으로 왔잖아. 표적으로 다 가르쳐주면 나는 죽는 거잖아. 그리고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로 사는 거지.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가 내 마음을 통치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의 나라 통치예요. 근데 우리는 겉의 문제에 매달려 있다 이겁니다. 겉의 문제에. 그럼 겉의 문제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니까요. 기적같이 임대료 못 내다가 기적 같은 방법으로 임대료 내게 한다니까요. 아니, 내일 아침에 굶을지도 모르는데 누군가가 쌀을 갖다 준다니까요. 아, 이 정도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건 내 나라가 아니야 그런 거예요. 이건 내 나라가 아니야 그런다니까. 근데 우리는 그걸 속아요. 이 기적같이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그 진짜 하나님인 줄 안다고요. 그 하나님은 뭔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겉의 것으로 그렇게 인도하실 뿐이에요. 지금부터 직장도 다 그만두고 일하지 말고 그냥 집에서 한번 살아보세요. 사라지나 안 사라지나? 사라져요. 사라진다니까. 그런 간증 많이 들어봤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는데 누군가가 쌀 갖다 주고 누가 라면 갖다 주고 누가 돈 봉투 갖다 주고 이런다는 거예요. 이 기적 아닙니까? 기적. 기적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그거 내가 한 건 맞아. 그런데 그건 내 나라가 아니야. 이런다니까. 근데 우리는 그 현상 그것만 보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셔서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 거야. 나를 여기에 빠져 있어요. 이게 누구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그들이란 말이에요. 당장에 하나님 나라가 당장에 임하는 거. 이거 뭐래요? 모형을 하나님 나라로 알고 있는 것, 이거란 말이에요.
이 세상이 그런 세상이에요. 이 세상은. 그래서 이 세상은 아무리 내가 만족을 누리려고 해도 이 세상 것으로는 만족이 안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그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우리를 괴롭게 만들 수밖에 없어. 이 겉에 것으로는 괴롭게 해가지고 이 나라는 그게 가짜네. 이걸 가르쳐준단 말이에요. 항상 싸우게 만든다니까. 분쟁하게 만들고 갈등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나라는 그게 아니야. 하나님 나라는 그게 아니야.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게 속아요, 속아. 네? 절대 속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당장 나타나기를 바라는 사람이 바로 우리들이었다. 남 얘기할 거 없죠. 그러니까 각종 몸이 부활해가지고 이 세상에 산다라든지 주님이 이렇게 보이는 육체로 부활체로 이 세상에 재림한다든지 다 그쪽으로 이렇게 잡잖아요. 그쪽으로 하면 또 그걸 열광하지요. 열광하지요. 그게 뭐냐면 당장에 하나님 나라가 나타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게 인간이 다 그렇다고요. 왜 그러냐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나 소중하니까. 그런데 이걸 아무렇게 살라고 하는 또 그런 말씀이겠어요? 그게 아니에요. 주님은 빈틈없이 이 세상을 이끌어 가셔요. 그런데 어디에 목적이 있는가를 아셔야 되잖아요. 어디에 목적이 있는가? 어디에 목적이 있는가? 우리 마음 안에 천국을 완전히 완성하는 거에 목적이 있잖아. 그래서 너의 삶이 있는 거야. 그래서 너의 삶이 고단하기도 하는 거야. 그런 거죠. 그걸 알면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죠. 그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를 보게 돼요. 이 세상을 보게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건 하나의 예예요. 우리 아버지가 조폭 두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 우리 아버지가, 각자의 아버지가 조폭 두목이야. 그럼 내가 싫죠? 그 싫잖아요. 근데 내가 그 조폭 두목의 후계자가 돼버렸어요. 아버지가 그 전에 하는 짓들은 다 싫었어요. 다 싫었어. 그래서 아버지 이러면 되겠습니까? 아버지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랬어요. 항상. 그게 오늘날 우리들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전부 다 마음이 흡족하지가 않는 거지. 우리 인간은. 하나님 왜 이래요? 왜 이래요? 이런 거잖아요. 왜 전쟁 나야 돼요? 왜 지진 나야 돼요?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내가 우리 자신들이 조폭이 돼버렸어. 조폭 두목이 됐어요. 후계자가 됐어요. 그럼 그 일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나한테 되기 이전에는 악한 것이 어떻게 돼요? 자기한테 이제 선이잖아요. 자기는 악한 짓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는. 극단적 예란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내가 찢어지게 가난해. 응? 병도 있고 질병도 있고 힘도 없어요. 진짜 빌어먹기도 힘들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을 그렇게 원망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어요. 이제는 어느 날. 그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됐죠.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기를 보겠죠. 자기 처지를 보겠죠. 그러면 어떻게 바뀔까요? 마음이. 잘했네, 잘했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네. 그래서 이렇게 하셨네. 이렇게 하셨네. 알 거 아니겠어요? 내가 아픈 것이 주님이 그래서 이렇게 아프게 하셨구나. 가난한 거 주님이 그래서 그랬구나. 이제 주님의 마음으로 보게 됐다면 아직도 마음이 하나가 안 되면 어떻게 돼요? 내 처지를 보면서 비관하죠. 하나님 왜 이래요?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가 됐다고 하는 거, 그리스도와 하나가 됐다는 것을 만만찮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요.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요. 하나님이 하는 모든 일이 100% 나한테 아멘이 되어져야 되는데요. 아멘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면 아직 하나가 안 됐다니까요. 아직도.
자, 여기 보면 당장에 어떻게 생각했다고 그러죠. 생각. 하나님 나라 당장에 나타날 걸로 생각했다고 그러죠. 이 생각이 문제예요. 생각이. 이 생각이 도케오라고 하는 생각, 이건 뭐냐면은 그렇게 결정을 해버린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사람의 생각은 뭐냐면은 자기가 그렇게 결정을 해버려요. 누가 뭐래도 자기가 결정한 것은 그냥 결정된 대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게 나의 법이라는 거 아셔야 돼요. 그게 율법이다. 율법이야. 이 생각, 도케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누군가도 죽일 수가 없고 깰 수가 없어요. 왜? 자기 스스로 그게 결정을 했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의 결정권에 대해서 그게 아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죽여버려요. 그 사람을 죽인다고요. 그만큼 사람의 생각은 무섭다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당장에 하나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것으로 생각을 해버렸어요. 그냥 결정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는 것은 저건 분명히 왕이 되려고 그러는 거야. 왕이. 보이는 왕, 육체의 왕. 육체의 왕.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 육체가 있죠. 육체의 왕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아, 오늘도 내 마음이 이렇게 흡족해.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나 봐. 어제까지만 해도 내 마음이 아주 그랬는데 오늘 갑자기 마음이 좋아졌거든. 그러는 거예요. 다 자기야, 자기. 하나가 됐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입장으로 바뀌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내 가난도 내 아픔도 하나님의 입장으로 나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다 아멘이에요. 그렇게 안 되면 아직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겁니다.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질문을 했어요. 아, 영으로 사는 게 뭐예요? 그러더라고요. 갑자기 영으로 사는 거. 영으로 사는 것은 그렇게 신비적이고 막 그런 걸 생각했나 봐요. 그럼 나는 언제 저렇게 되지? 이런 걸 생각한 것 같아. 근데 영이 다른 게 아니에요. 생각이 영이에요. 우리 마음 있죠? 마음. 사람 마음. 이게 영이라고. 이미 영으로 살고 있어요, 우리가. 네? 근데 동물에는 그게 없어요. 동물한테는 사람에게 준 그 영이 없어요. 그러면은 이 영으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그러면 영에 속한 사람이 있고 육에 속한 사람이 있다라는 표현이 있죠. 도대체 이건 또 뭐야? 사람의 생각이 영이라고 해놓고서 <laughs> 헷갈리죠? 그래서 이런 거예요. 영을 프뉴마라고 그러죠. 프뉴마. 영을 프뉴마라고 합니다. 프뉴마를 영이라고 그래요. 성령이라고도 해요. 근데 프뉴마가 영인데 귀신도 프뉴마라는 거 아셔요? 귀신도 프뉴마 영이에요. 하나님도 영이에요. 사람도 사람 생각이 영이에요. 근데 사람에게 처음에는 그 프뉴마가 아니라는 거 아셔야 돼요. 영은 영인데 프뉴마 앞에 아카도로토스라고 하는 더럽다라고 하는 단어가 붙어요. 그러니까 영은 영인데 더러운 영, 이게 귀신이에요. 이게 사람 생각이라고. 자, 이것이 어떻게 바뀌느냐면은 하기오스, 하기오스는 거룩하다, 깨끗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프뉴마 앞에 하기오스가 붙어요. 또는 프뉴마 뒤에 하기오스가 붙어도 돼요. 프뉴마, 하기오스 또는 하기오스, 프뉴마.
그래서 영에 우리는 영적 동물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렇게 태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영적으로 살죠? 이런 질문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사람 생각으로 사는 것 자체가 영으로 사는 거예요. 이제 확실히 하셔야 돼요. 근데 둘 중에 하나로 산다. 영은 영인데 더러운 영이냐 거룩한 영이냐 둘 중에 하나다. 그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그러죠. 그건 더러운 영이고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영, 하기오스 영, 거룩한 영은 거듭난 영이다. 거듭난 영, 거듭난 사람. 그거예요. 그래서 잠언 23장 7절에 이런